안녕하세요. 방배동 김정수학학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저학년 개강 전후 수학교육 효과적인 준비라는 타이틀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초등 저학년의 경우 거리두기 2단계에서는 1, 2학년은 100% 등교 수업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중요한 시기에 습관적으로 잡아줘야 하는 것들이 많고 코로나 감염률 또한 7세에서 12세까지 불과 5%에 지나지 않는 이유도 한 몫을 한 거라 봅니다. 이러한 이유와 더불어 초등학교 입학해서 협동, 배려 등 그들만의 문화를 느끼며 적응하는 것을 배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2020년 초등학교 1학년들은 초등학교 입학이라는 설레임에 맞춰주지 못한 게 현실이었고 그들만이 누려야 할 것들을 놓쳐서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이라는 새로운 문화를 좀 더 빨리 받아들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021년 1학년 신입생은 여건이 좀 더 나아져서 반드시 학교에 가서 정상적인 학습을 하길 기대해 봅니다. 먼저 초등 저학년 수학 공부는 초, 중, 고 학교 시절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은 어머님들도 다 아실 거라 봅니다. 초등 때 수학을 잘하는 아이는 모든 공부가 쉬워집니다. 특히 초등 1, 2학년 때 수학의 기초를 잘 다져 놓아야만 초등을 넘어서 중고등 시점에서도 수학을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초등 학부모들은 어떻게 해야 우리 아이들이 수학에 대한 거부감 없이 잘할 수 있을까? 이것이 고민일 겁니다.
김정수학에서는 저학년 대상 수학 동화를 바탕으로 수학 개념을 하나씩 쌓아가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초등 1, 2학년은 책 읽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많은 책을 읽었다고 수학 문제를 모두 잘 이해하고 문제를 푸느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일반적인 책 읽기의 경우는 단어나 줄거리로 연상해서 내용에 대한 이해를 유추할 수 있지만 수학 문제 해결은 논리적이고 정확한 증명이 바탕이 되다 보니 단순히 추리만으로 해결하는 과목은 아닙니다. 수학은 애매하게 하는 것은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분별력과 사고력을 길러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김정수학에서는 초등 저학년 대상으로 수학 뒤집기라는 수학 동화를 바탕으로 개념을 익혀서 실생활에 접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수학 뒤집기는 스토리가 재밌고 수학적인 개념이 들어있어서 좋은데 재밌게 엮다 보니 수학적인 개념을 너무 얇게 설명되어서 정확한 개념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김정수학에서는 이런 부분을 해결했습니다. 뭐냐면 독서를 하고 그 책에 들어있는 개념과 정의를 토론하고 발표하며 개념을 인지시키고 그에 따른 문제도 풀어봄으로써 수학 성취도를 높여주는 시스템입니다. 다만 수학은 기본만이 아닌 심화 부분을 터치해줘야 문제 해결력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수학 심화 꼭 해야 되는 건가요? 대답부터 드리면 네, 해야 됩니다. 아쉽게도 이런 부분은 전적으로 엄마의 교육관에 달려 있습니다. 수학의 기본 개념에서 심화로 넘어서는 힘은 초등 저학년 때부터 조금씩 갖춰 나가야 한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시중교재, 최상위 수학, 최고 수학, A급 수학 등 심화 교재로 학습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 교재의 뒷부분의 심화 문제를 어떻게 진행해야 좋을까요? 궁금하시죠? 저희 김정수학만의 가장 큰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보이는 것.
마인드맵을 통한 심화 개념 메모 학습입니다. 각 교재의 앞부분에 나와 있는 개념으로는 절대 뒷부분의 심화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심화 부분을 풀기 위해서는 심화 개념에 대한 숙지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든 선생님들이 개념 수업을 할 때 심화 개념을 설명해 주고 학생들은 반드시 메모해서 책에 붙여놓고 익혀서 뒷부분의 심화 문제를 비록 끙끙대면서라도 꼭 해결합니다. 엊그제 다른 지역에서 이사온 신규생 테스트를 하니까 교재를 3권이나 풀었다 하는데 교재가 다 기본서라서 심화 문제를 손을 댈 수가 없더라고요. 이것은 결국 어떤 환경에서 어떤 교재로 어떤 시스템으로 공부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준 예입니다. 이렇듯 최소한 수학 실력을 갖추려면 서초 강남에서 공부하는 시스템으로 심화 과정을 습득해야 실력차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저학년에서부터 잡아나간다면 적어도 수학 할만한 과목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넘어서 수학에 재미를 붙이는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 자신합니다. 3월부터 수학동아, 수학뒤집기 반을 개강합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양방향 모두 개강하기 때문에 서초 강남 학생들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서든 이 시스템을 누리고자 한다면 얼마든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초등 고학년 대상 수학자가 들려주는 수학 이야기로 1년간 공부했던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정해준 책 읽고 마인드맵으로 정리한 후 토론을 통해 지식을 나누고 관련된 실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훈련을 통해 수학학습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컨텐츠입니다. 이 컨텐츠를 기반으로 이번 저학년 대상 수학 뒤집기는 읽고 마인드맵 방법을 익히면서 그때 얻게 되는 수학 개념을 바탕으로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면서 성취도를 높이는 좋은 컨텐츠이기에 초등 저학년에게 매우 유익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눈을 떠서 눈을 감을 때까지 수학만을 생각하는 김정수학에서 여러분의 자녀가 수학과 친해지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